똑같이 차트 보고 똑같이 진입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계좌가 커지고 어떤 사람은 그대로일까요? 이건 실력 싸움이 아니라 돈이 흐르는 구조 싸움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은 승률, 수익률, 진입 타이밍, 청산 포인트 이런 기술적인 문제만 고치면 계좌가 자연스럽게 성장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수익을 내도 잔고가 크게 늘지 않는 이유는 매매 자체가 아니라 매매 과정에서 빠져나가는 보이지 않는 비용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자리에서 진입해도 그 수익이 쌓이는 구조가 아니라면 결과는 항상 비슷합니다. 거래를 잘해도 계좌가 안 늘었던 이유, 바로 referral 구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중 일부가 거래소로만 가는 게 아니라 referral 파트너에게 자동으로 배분됩니다. 쉽게 말해 내가 거래를 하면 내 수수료 일부가 내가 모르는 누군가의 수익이 된다는 거죠. 우리는 거래를 하고 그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바로 셀퍼럴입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내가 낸 수수료를 남이 아니라 다시 나에게 돌아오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같은 거래를 해도 내 지갑으로 더 쌓이는 방식이죠. 그럼 셀퍼럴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이 직접 referral 코드를 발급받아 그걸로 새 계정을 만들고 거래하는 방식입니다. 이론상 내 수수료가 돌아오는 구조지만 현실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거래소가 금지하고 있어 계정 정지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만약 적발되면 거래 기록, 잔고, 보너스까지 모두 묶이거나 회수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권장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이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고 주장하며 셀퍼럴을 도와준다고 유혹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개인은 거래소와 공식 계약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율을 맘대로 바꾸거나 정산 시점에 일부러 요율을 낮춰 차익을 챙기고 다시 원래 요율로 되돌려놓는 수법도 자주 쓰입니다. 특히 얼굴을 가리고 운영하거나 운영자 신원도 없는 경우 환금 누락, 먹튀, 출금 지연도 매우 흔합니다. 한마디로 개인이 운영하는 셀퍼럴은 구조적으로 내가 손해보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가 바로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제휴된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거래소가 직접 계약하고 관리 감독하며 API가 공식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환금 누락 없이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우리가 거래소에서 거래하면 수수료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연동되고 그중 셀퍼럴 요율만큼 매일 자동으로 내 지갑으로 돌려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결국 셀퍼럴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합법적 구조가 바로 이 방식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테더맥스입니다. 신뢰도가 높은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는 글로벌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거래소와 직접 연결된 API로 24시간 자동으로 안전하게 출금이 가능합니다. 전세계 약 7만 명 정도가 실제 사용 중이고 전체 평균 환급액은 370 USDT입니다. 테더맥스에 가입만 해도 최대 130 USDT는 추가로 더 받을 수 있어요. 바이비트 페이백 정책은 거래 수수료 45%를 환급하고 할인율 20%까지 주고 있습니다. 바이비트의 평균 환급액은 무려 107만 원입니다. 지금 추가 payback boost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빨리 가입하셔야겠죠?
가입하는 방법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테더맥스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회원가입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추천인 코드 입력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SELFBYB를 꼭 넣어주셔야 10 USDT 추가 증정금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메일로 인증코드 인증해주면 완료. 이제 UID 연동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우린 아직 가입한 거래소가 없으니까 아니오를 선택, 바이비트 거래소를 찾아서 마찬가지로 회원가입을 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도 중요한 게 바로 referral 코드예요. 39156 39156 코드를 입력해 주셔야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 받으실 수 있거든요. 똑같이 이메일 인증해주고 나면 가입 완료. 이제는 가입한 거래소가 있으니 얘를 선택하고 UID 연동한 거래소가 바이비트니까 변경해준 다음 아래 이미지와 같이 바이비트 프로필에서 UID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면 24시간 언제든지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 수수료 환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트레이딩 수익을 늘리는 것보다 먼저 할 일은 새는 비용을 막는 것입니다. 지금도 수수료로 새고 있는 돈 그대로 잃지 말고 꼭 돌려받으세요. 아래 링크에서 바로 세팅하고 계좌를 지켜내세요.